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수요일도 슬슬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네, 비트코인의 가격이 나쁘지 않은 상황입니다. 마치 불장이 다시금 찾아올 것만 같은 분위기가 바닥에 퍼지고 있는데 이에 맞게 헤어스타일도 좀 바꿔봤습니다. 어떻게 잘 어울리나요? 네, 어제 발표된 미 고용 노동 데이터가 경제 성장률 둔화를 이야기함으로써 이 암호화폐뿐만 아니라 미 증시 주요 지수들 또한 쾌재를 부르고 있습니다. 이 다가오는 6월 FOMC에서는 금리 동결이 예상이 되고 있지만 이후 제롬 파월의 언급에 따라 추가 랠리, 비트코인은 단기 전고점 돌파 후 8만 달러로의 도약 또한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번 달이 지나고 현재 가격을 우리는 어떻게 바라보게 될까요? 네, 일단 코인 마켓캡에서 메이저 top 10 코인들 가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시가총액 1위의 비트코인의 경우는 전날 대비 2.98% 상승한 7만 900달러대 나타내고 있습니다. 장중 최대 7만 1,300달러까지 상승을 했는데 이더리움의 경우는 1.01% 상승한 3,797달러대 나타내고 있으며 BNB가 무려 11% 상승했습니다. 솔라나는 5% 상승, XRP가 1.28% 상승, 도지코인이 3.16% 상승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상단의 비트코인 dominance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는 53.2%, 이더리움 dominance는 17.3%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뉴욕 증시에는 내년까지도 대선에 따른 주가의 훈풍이 기대된다라는 월가의 전망이 나왔습니다. 이 웰스파고 인베스트먼트 인스티튜트의 경우는 대선 랠리로 S&P 500 지수가 5,700선 정도까지 오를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게 되는데요. 이 웰스파고의 제레미 폴솜 전략가의 경우는 과거 대선 해와 비교했을 때 올해 S&P 500 지수의 수익률은 상당히 좋은 수준이라면서 내년까지 범위를 확장해 보면 주가의 상방이 상당하다라고 본다, 이렇게 분석을 하게 됩니다. 이제 지난 2012년 그리고 2020년 대선 이듬해 S&P 500 지수는 직전 해에 비해서 47%가 넘는 높은 수익률을 기록한 바 있다라고 분석을 하게 되는데, 네, 여기 실제적으로 첨부한 데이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대 후의 데이터를 보게 되면은 2012년에는 S&P 지수가 1257에서 1848로 47% 상승했습니다. 2016년에는 2043에서 2673으로 30.8%, 2020년에는 3230에서 4766으로 무려 47.5% 상승을 하게 됩니다. 이를 보았을 때 평균 41.8%의 수익률을 기록한 바 S&P 500 지수가 5700을 충분히 돌파 가능하다라고 본 것이죠. 예, 펀드스트랫의 탐 리의 경우는 S&P 500이 이달 이제 6월 달에 이제 5500까지 갈 것이다라고 전망하는 등 전반적으로 자산시장의 상승을 점치는 목소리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험자산인 주식의 상승은 crypto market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는데요. 방금 말씀드린 이 탐리에게서 비트코인 가격적인 측면 전망 또한 나오게 되었습니다. 비트코인 목표가로 15만 달러를 제시한 것인데 자세한 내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헤드라인을 보겠습니다. 헤드라인 보게 되면 탐리 비트코인 목표가 15만 달러다. 아주 멋지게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네, 유투데이에 따르면 탐리는 최근 CNBC와의 인터뷰를 통해서 비트코인 가격 목표를 15만 달러로 설정한 것을 다시 한번 강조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반감기와 관련된 긍정적인 영향력을 언급하게 되는데 또한 지난 1월 이제 승인이 됐죠. 비트코인 현물 ETF가 엄청난 자금 유입을 경험하고 있다라고 밝히면서 비트코인 ETF는 15일 연속으로 자금 유입을 기록하고 있다. 블랙록의 IBIT는 총 자산 관리 규모가 200억 달러를 넘어섰다. 아직 초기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반기 인플레이션 완화, 즉 이제 금리 인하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 또한 주요 상승 요인 중 하나다라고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이제 여기서 언급한 대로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ETF 자산 규모가 200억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이로써 이 IBIT는 200억 달러에 가장 빨리 도달한 ETF가 되었습니다. 이제 2위는 JEPI ETF로 무려 985일이 걸렸습니다. 1위와 2위의 격차가 상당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그런데 좀 의아한 분들 많을 겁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그렇게까지 만족스러운 모습을 보이지는 못하고 있는 것이죠. 71K 근처에서 등락을 반복 중인 비트코인이 2024년 상반기 상승 이후 조정기를 거쳤습니다. 이제 5월에는 오랜 주식 격언 중 하나이죠. Sell in May, 5월달엔 주식을 팔아라 라를 극복하고 상승에 성공하기도 했는데 지금은 다소 조금은 지지부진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을 해본다면 비트코인이 2023년 1월부터 상승과 조정을 반복해서 올라왔습니다. 강력한 저항 구간이라 생각했던 지점은 다지기를 하는 시기였다라는 것이 이미 드러났는데요. 이 문제는 조급함으로 이 시기를 제대로 기다리지 못하는 우리의 마음인 것이죠. 그것만 아니라고 한다면 비트코인을 매수하는 것도 문제는 없습니다. 우리는 비트코인이 재미없을 때 함께 투자를 놓아버리는 우를 범하고는 합니다. 불장처럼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이 천정부지로 오를 때는 사실 투자를 쉴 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남들이 다 같이 뛰어들 때는 잠깐 뒤로 물러나서 현금화를 시켜놓고 관망하는 태도 또한 필요합니다. 투자에 성공한 사람들 대부분 미리 그물을 친 사람들이었고 사실 이런 사람들만이 코인을 통해 경제적 자유를 얻습니다. 미리 투자를 해두어야 하고 그런 일은 보통 남들은 관심이 적은 시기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제 오를 대로 이미 오른 상황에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사도 되냐라고 묻습니다. 이 말하기가 어렵죠. 사도 벌긴 벌겠지만 대부분은 한번 조금 버는 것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들어가고 또 들어갑니다. 그러다 크게 물리게 되는 거죠. 이 코인으로 큰 돈 안 만져본 사람 없을 겁니다. 다들 왕년에 얼마 벌었다라는 이야기를 무용담처럼 합니다. 하지만 그 돈을 지키지 못하는 게 대부분입니다. 욕심 때문이죠. 욕심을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당장 얼마를 벌었는지 보다 얼마를 지켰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제가 자주 하는 말이 분할 매수, 분할 매도입니다. 이걸 한 사이클로 바라보아야 하는데 분할해서 매수하고 분할해서 매도한다고 말은 하지만 짧게 짧게 여러 번 사이클을 돌리면 결국에는 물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럴 게 아니라면 매수할 때는 매수만, 매도할 때는 매도만 해서 한 사이클로 투자를 불장의 중간에서 그만둘 수 있어야 합니다. 불장의 꼭대기에서 다 팔고 저점에서 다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시 매수를 이제 그때부터 시작하면 또 물리게 되죠. 지금은 매수하는 사이클입니다. 매수 후의 개수를 홀딩해서 이 개수를 잘 지켜야 하죠. 지금 사이클에 맞게 투자를 해야 돈을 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블록미디어에서 하나의 트윗이 나왔습니다. 이제 도지버스의 사전 판매가 1,500만 달러를 돌파했다라는 것인데요. 현재 도지버스의 프리세일 종료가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도지버스의 프리세일이 지금 3시간 27분 정도 남았습니다. 지금 녹화 시간이 오후 3시 32분이니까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 때는 뭐 1시간, 2시간 정도 남거나 아니면 이미 끝난 뒤에 보고 계실 수도 있죠. 현재 저 또한 여기 이제 나와 있는 것 같이 도지버스에 64만 5,161개를 이제 구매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제 사전 판매 종료 이후 이 밑으로 내려서 로드맵을 한번 보게 되면은 지금 이제 코인 마켓캡에 곧 있으면 또 등록이 되고, 네 번째로는 탈중앙화 거래소에 상장이 먼저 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중앙화 거래소에 상장이 되게 되는데요. 이제 현재 도지버스에 대한 가격 분석 또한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2024년이죠. 2024년 올해 이제 사전 판매가 종료되고 탈중앙화 거래소에 상장되면 토큰 가격이 10배 성장한 이제 0.003달러로 오를 것으로 예상된다. 이러한 점을 고려했을 때 2024년 도지버스의 가격은 0.002달러 수준으로 보이고 내년에는 0.03달러로 여기보다 초기 사전 판매 프리세일 때보다 한 10배 정도, 1000% 정도, 1000% 정도 10배, 10배면 10,000%인가요? 네, 10,000% 정도 오를 수 있다라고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지만 저는 이 도지버스를 2025년까지 들고 있을 생각이 없습니다. 이제 탈중앙화 거래소 덱스나 이제 CEX, 이 중앙화 거래소에 상장이 되었을 때 가격 추이를 보고 단기적으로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해 이제 투자를 한 것인데요.
그래도 예측 분석이긴 하지만 기분이 좋아지는 상상인 것 같습니다. 혹시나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도지버스 관련한 링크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습니다. 과연 사전 판매 끝나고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게 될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런 소식과 더불어서 지난 1월 비트코인 현물 ETF의 승인, 지난 5월 말 이더리움 현물 ETF의 19B-4 서류 승인을 필두로 알트코인 ETF에 대한 관심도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예, 리플사의 CEO이죠. 브래드 갈링하우스에게서 소식이 나왔는데 내년이죠. 2025년 XRP ETF를 볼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함께 보겠습니다. 네, 헤드라인을 보겠습니다. 헤드라인 보게 되면 리플 CEO XRP ETF 내년에 볼 수 있을 것, 대선 이후 암호화폐 규제 진전 가시화될 것이다. 헤드라인 아주 멋지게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내용을 보겠습니다. 폭스 비즈니스와의 인터뷰에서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XRP ETF는 불가피하다. 2025년에 볼 수 있을 것이라며 낙관론을 폈다라고 합니다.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XRP, 솔라나, 에이다 현물 ETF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뒤를 잇게 될 것이라며 미 SEC와 암호화폐와의 이제 전쟁에서 패배하고 있다. SEC가 리플의 XRP ETF 싸움을 이제 어렵게 만들 가능성이 있지만 해당 상품의 출시는 불가피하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다양한 상품에 노출되길 원하고 XRP는 솔라나, 에이다뿐만 아니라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의 경쟁자가 될 수 있다라고 언급을 하며 승인은 시간 문제라고 언급한 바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제 추가적으로 미국에서 암호화폐 규제법이 통과된다면 11월 선거 이후에 규제 진전이 가시화될 가능성이 높다. 내년 상반기부터 암호화폐 규제 진전이 본격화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현재 강력하게 당선이 될 것으로 보이는 두 후보, 바이든 후보와 트럼프 후보 둘 다 모두 암호화폐 관련 친화적인 기조로 바뀐 것을 여러 기사를 통해 접해왔습니다. 바이든이 되든 트럼프가 되든 crypto market적인 측면 이미 뱉어놓은 말이 있는 바 긍정적인 흐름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는 판이 깔렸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11월 이후에 S&P 500이나 나스닥 등의 뉴욕 증시 지수뿐만 아니라 crypto market 암호화폐 또한 추가적인 상승 랠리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글로벌 매크로적인 측면, 사이클적인 측면, 비트코인의 암호화폐의 슈퍼 사이클이다. 이번이 자산의 계층을 단기간에 몇 단계 끌어올릴 수 있는, 넘어갈 수 있는 슈퍼 사이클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여기 마지막에 나오는 최근 미국 상원 하원에서 21세기 금융혁신 및 기술 법안 FIT 21이 통과된 것은 고무적이라고 생각한다라는 것이 이제 암호화폐 및 관련 기술을 포괄하는 규제 프레임워크를 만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말인즉슨 미국이 비트코인이 뭐 달러를 위협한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없애려는 몇 번의 시도에도 불구하고 없앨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오히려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인정한 실제적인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누가 당선이 되든 crypto market의 긍정적인 반사 이익이 올 수밖에 없지만 굳이 따지자면 트럼프가 당선이 되는 게 비트코인의 가격적인 측면, 암호화폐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상당히 유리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또한 만약 이 현물 ETF가 아니죠. 이 트럼프가 이제 당선이 되게 된다면 SEC의 게리 겐슬러는 전통에 따라서 경질이 되게 됩니다. 이제 바뀌게 되는데 당연히 현 정부, 이제 바뀌는 정부인 트럼프 정부 기조에 맞게 SEC 위원장이 뽑힐 것이고 SEC와 리플사 간의 미등록 증권 소송 또한 빠르게 합의가 이루어질 가능성 또한 높습니다. 여기서 이제 증권이 아니라 상품이다라고 완벽하게 끝나게 되게 된다면 XRP ETF를 필두로 여러 메이저 alt들의 ETF가 우후죽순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텐데요. 그렇게 된다면 현재 자금 유입세보다 10배, 100배는 훨씬 많은 자금들이 충분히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더리움 ETF나 XRP ETF는 시간의 문제이지 결국엔 승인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 과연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되게 될 것인지 한번 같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포탐욕 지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날 대비 2포인트 상승했습니다. 75포인트 기록하면서 여전히 그리드 이 탐욕 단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지수 0이면 공포, 100이면 낙관을 의미하게 되죠. 현재 가격보다 오늘 새벽 갑자기 좀 더 상승을 해주게 된다라면 71,000달러를 완전히 돌파해서 72,000, 73,800 단기 전고점인 73,800을 돌파해준다면 이제 익스트림 그리드로 넘어갈 가능성도 상당히 농후합니다. 이 투자 심리 상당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은 야금야금 상승하는 중입니다. 우리는 완연한 사이클에 와 있고 전 영상을 통해 미국 내 현금이 얼마나 증가하고 있는지, 인플레이션이 왜 올 수밖에 없는지 보여드렸습니다. 2020년 코로나 팬데믹 이후 미국은 어마어마한 돈을 풀면서 이 돈을 회수하는데 실패했습니다.
다가오는 6월 금리 인하를 하지는 않겠지만 7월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해서 대두되고 있고 9월 FOMC에서는 금리 인하 확률이 상당히 높은 상태입니다. 미 연준이 금리 인하를 개시한다라면 우리는 인플레이션을 잡는데 실패했다, 경제부터 살려야겠다라고 인정을 하게 된 겁니다. 이 말인즉슨 물가는 더욱더 오를 수밖에, 가파르게 오를 수밖에 없는 현 사회가 도래하게 된 것이죠. 안 그래도 지금 오르는데 지금 상승폭이 귀엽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 속에 우리의 자산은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그의 강력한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현재 비트코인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식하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어디에 투자하냐? 금이나 비트코인이 아니라 crypto market에 투자를 해도 대부분 알트코인에 투자를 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비트코인이 인플레이션 헤지 자산이다, 이거는 가치가 있는 거다, 과거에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라고 인식하고 깨닫는 시기가 오게 되면 상승폭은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기 때문에 현재가 골든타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현재 우리는 너무나 좋은 시기 속에 실제적인 투자를 하고 있고 투자 생각이 있기 때문에 제 영상을 클릭하고 찾아서 보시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절대로 단기적인 시각으로 이 시장 바라보지 마시고 장기적인 시각으로 또한 오랜 시간 동안 함께할 수 있는 여유 자금을 통하여 투자를 진행하시길 진심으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